네, 오늘 기도 제목이 참 좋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이
우리 교회 성도들이 서로에게 울타리가 되게 하시고
서로에게 울타리가 되게 하시고 각자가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충실하게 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시작하는 하루, 복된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신앙생활은 교회 생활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는 예수님과 연결된 한 몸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본질적으로 결코 혼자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신앙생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함께 주님의 몸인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 신앙생활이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성도들이 서로에게 방패막이가 되고 울타리가 되어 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축복하신다. 우리 한번 서로를 바라보면서 나는 당신의 울타리입니다. 우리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나는 당신의 울타리입니다. 네. 서로 어, 울타리가 되어줄 때 어렵고 힘든 어, 상황에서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또 그러한 어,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또 은혜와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느헤미야와 함께 유다 백성들이 무너진 성벽을 건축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 성벽이 무너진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 나라에 포로로 잡혀갔다가 회개하고 돌아옵니다. 하나님 은혜로 돌아오게 돼요. 회개하면 하나님 은혜를 주십니다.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어, 그러나 어, 어, 돌아왔지만은 어, 땅은 황폐하게 되었고 성벽은 무너지게 되었지요. 그래서 어, 다시 무너진 성벽을 건축하는데 느헤미야라고 하는 어, 유다 총독을 통해서 이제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성벽은 하나님의 성전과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는 울타리 역할을 하게 된 것이에요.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의 안전한 울타리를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결코 혼자서는 교회 울타리를 만들 수가 없어요. 혼자서는 마귀의 공격을 우리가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함께 울타리를 만들어서, 영적인 울타리를 만들어서 마귀를 공격해야 나도 살고 우리 모두 같이 사는 거예요.
나만 이렇게 울타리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옆에는 어떻게 돼요? 뒤에는 어떻게 돼요? 네. 작지만 울타리를 만들면 서로 연결해 갖고, 그렇죠? 어, 안전한 성벽과 같은 어, 그러한 어, 장소를 만들게 된다라는 거죠. 이것이 교회다. 이것이 교회다. 예. 혼자 신앙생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아니다. 울타리를 내가 만드는데 함께 협력해서 이렇게 만들다 보면 그것이 나만 위한 것이 아니라 모두를 위한 것이 되고 우리 자녀들을 위한 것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유다 백성들은 모두 힘을 합쳐서 적이 쳐들어오지 못하도록 성벽을 세우는 일을 하는데요. 약 삼, 약 팔십여 명의 사람들이 서로 성벽의 일부분을 세워요. 일부분을 세우지만 어떻게 해요? 서로 연결하니까 견고한, 어, 완벽한 그러한 안전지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십이 일 만에 기적적으로 빠르게 성벽을 완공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기 때문에 가능하다. 각자가 자기의 형편을 뛰어넘어서 헌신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것을 보시고 축복하셔서 이렇게 안전한 성벽을 만들 수 있도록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 삼 장 전체는요, 성벽을 건축하는 일에 참여한 성도들의 이름이 대표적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이름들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헌신한 성도들의 이름을 다 기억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과 그들의 자손들을 축복해 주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축복해 주시는 성도들은 어떤 성도들일까요? 몇 가지 이 본문에서 찾아서 영적 교훈을 우리가 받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일에 먼저 헌신하여 본을 보이는 사람들입니다. 사실 먼저 헌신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쉬운 일이든 어려운 일이든 누군가 앞장서야 그게 일이 되는 건데, 먼저 헌신한다는 것은 사실은 어떤 위험 부담이 있고요. 그렇죠? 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에서 이렇게 내가 남들보다 앞서서 섬긴다고 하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성벽을 세워야만 안전한 삶을 살 수가 있는데 누군가는 시작을 해야 돼요. 누군가는 헌신해야 돼요. 그런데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니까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제사장들과 함께 먼저 성벽을 한쪽을 건축하는 일에 앞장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백성들이 너도 나도 같이 앞장서게 돼, 같이 따르게 됐다 이 말입니다.
일 절 읽어봅니다. 시작. 그때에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네, 대제사장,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이 먼저 성벽, 성벽 재건에 헌신했다. 그러니까 그들은 주로 성전 안에서 일하는 종교 지도자들이었지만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 힘든 노동의 일을 먼저 앞장서서 하는 헌신의 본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백성들이 아, 저렇게 일하면 되겠구나, 어, 내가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어, 할 수 있구나 하고 어, 이렇게 동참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어떻게 보면 지도자들의 헌신은 당연한 것이지만 예, 지도자들이 먼저 헌신하게 될 때 공동체는 더욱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는 지도자들이 먼저 헌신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항상 보면 어, 남들보다 어, 앞서서 섬기는 리더들이 있어요. 그분들을 보면서 어, 다른 분들이 예, 고마워하고 또 감동을 받고 그러면서 또 동참하게 되는 거죠. 물론 지도자만큼 헌신하고 지도자만큼 많은 일을 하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어, 누군가는 앞장서야 또 그 뒤를 잇는 사람이 있다. 예. 그리고 또 그들이 언젠가는 또 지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예루살렘 성벽 공사에는 성벽도 세웠지만 뭐도 세웠을까요? 성벽을 들어갔다 나왔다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벽만 있으면 어떻게 들어갔다 나왔다 해요. 문들을 세웠는데 열 개의 문들을 세웠어요. 이 열 개의 문들의 이름이 다 있어요. 그 이름에 다 그 의미가 있는데 뭐 다 살펴볼 필요는 없고요. 어, 일 절에 보면 어, 어떤 문이 나오죠? 일 절에 양문이 나오죠. 양문. 양문은 뭐예요? 양, 양, 양. 양들이 들어다, 들어가고 나오가는 문을 이제 양문이라고 그래요. 왜 양들이 필요했을까요? 예배 드리기 위해서, 제사 드리기 위해서. 예. 그러니까 꼭 필요한 거죠. 그렇죠? 꼭 필요한 거 아닙니까? 예배 드리기 위해서 어, 이 양들이 필요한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게도 예배 드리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희생하고, 그죠? 누군가가 헌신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 성벽 공사의 특징은 여러분 북쪽, 북쪽이 어디예요? 네, 북쪽에서부터 서쪽으로 이렇게 진행됐어요. 그러니까 시대, 시계 반대 방향으로 건축한 거죠. 그러니까 양문에서 시작해서 양문으로 끝난, 끝난 거예요. 자, 근데 또 하나의 이 성벽 건축의 특징은요, 동시에 건축했다는 거예요. 하나 짓고 그 다음 짓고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어, 각자 맡은 그 성벽의 에, 일부분들을 다 동시에 가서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가서 어, 예, 성벽을 건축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 다 같이 예, 흩어져서 각자 역할한 겁니다. 그러니까 노는 사람이 없었어요. 네.
그러니까 어, 기적적으로 오십이 일 만에 빠르게 건축이 된 것입니다. 이렇게 지도자가 앞장서서 섬길 때 또 그 다음 지도자가 또 그 다음 또 따르는 사람들이 이렇게 함께 동참하게 된다. 그래서 누군가는 어, 어, 앞장서서 섬겨야 된다. 누군가는 먼저 어, 수고해야 된다. 그 공동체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공동체고 그 사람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어, 뭐 오늘 새벽에도 보면 제일 먼저 나와서 문을 열고, 그렇죠? 예, 불을 켜고 그리고 먼저 기도를 시작하는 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 어, 기도의 용사들이 있어야 어, 계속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예, 나오는 것이죠. 자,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축복하시는 사람들은 누굴까요? 예, 가만히 읽어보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힘든 일을 하는 사람들, 예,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일을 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그 이름을 기억하시더라고요. 자, 그게 십삼 절 읽어보면 알 수 있어요. 십삼 절 시작. 골짜기 문은 하눈과 사노아 주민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북문까지 성벽 천 규빗을 중수하였고. 골짜기 문, 뭐 이게 딱 봐서는 모르겠죠. 골짜기 문은요, 골짜기에 성벽을 건축해야 돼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건축하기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죠. 골짜기에다가 성벽을 세우는 게 이게 상상만 해도 어렵지 않습니까? 누가 골짜기에서 일하고 싶겠어요? 그렇죠? 언덕에서 일하면 사람들이 아이고 저 사람들 수고하는구나. 아이고 참 일, 자, 일 열심히 하네. 이렇게 칭찬을 해주는데 골짜기에 들어가서 있으니 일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잖아요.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고 사람들의 칭찬을 잘 받지 못할 수 있는 장소에 있, 있다는 거죠. 그들이 누구라고요? 하눈과 사노아 주민들이었다. 근데 그들이 그곳에서도 아무 말 없이 예, 그 일을 감당했기 때문에 성벽이 연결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유 난 골짜기 싫어. 그 사람도 안 알아주고 골짜기 내려가서 힘들어. 이렇게 해버리면은 다 성벽이 지어졌어도 골짜기 성벽이 안 세워지면 저기 들어오면 모든 사람의 수고가 다 헛것이 되어버리잖아요. 누군가는 골짜기로 들어가서 말 없이, 그렇죠? 충성해야만 이게 성벽이 연결돼서 다 같이 안전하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는요, 골짜기에서 일하는 사람들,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람들을 기억해야 돼요. 근데 우리가 기억하지 못해도 하나님은 기억해 주신다. 참 위로가 되는 거예요. 위로가 되는 거예요. 위로가 돼요. 이러한 사람들이 있는 공동체는 흔들리지가 않죠. 기초가 튼튼한 건물과 같다. 근데, 근데 더한 그 건축을 하는 분이 있어요. 여기 보니까 북문이라고, 북문. 예, 북문을 천 규빗까지 중수했다.
천 규빗은 사백오십 미터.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어, 자기 형편대로 집 앞에 있는 성벽만 건축했어요. 이것도 도움이 돼요. 자기 집 앞에 펜스만 해놔도 어, 그것을 연결하면 어, 하나의 성벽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이 사람들은요, 사백오십 미터나 내 집을 뛰어넘어, 이웃을 뛰어넘어서 사백오십 미터나 되는 어, 이 성벽을 건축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에, 이 사람들은 뭐예요? 에, 보상을 바라기보다는 어떻게 해요? 누구를 바라보면서 일하는 사람 같아요? 하나님이죠. 골짜기에서 뭐 사람들이 안 알아주지도 않는데. 그러니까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하나님이 힘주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겠지 하면서 하나님 바라보면서 일하니까 하다 보니까 사백오십 미터나 천 규빗이나 중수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요, 어, 에, 그래서 예, 이 사람들은 정말 믿음의 사람들이에요. 믿음의 사람들. 골짜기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믿음의 사람들이지만은 이 천 규빗이나 성벽을 건축한 사람들은 정말 믿음의 사람들이죠. 내가 하지 않아도 되는 정도가 아니라 그 이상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주의가 아니라 공동체 의식을 가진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이 있는 공동체는 행복해요. 예. 그렇죠? 근데 특별히 여기 분문을 건축한 사람이 나오죠. 분문. 아, 분문은 뭐예요? 이게, 이게 이름이 멋, 멋지게 돼 있죠? 분문. 분 바르는 문이 아니에요. 예, 이거는, 예, 좀, 예, 똥. 음, 똥이, 오물이 왔다 갔다 하는 문이에요, 이 문이. 예. 그러니까 이 문에서 일하고 싶겠어요? 진짜 남이 일하기 싫은 것이 이 분문이에요. 똥 치우고 오물 치우고 냄새나고, 예? 역겹고 말이죠. 자, 십사 절 보세요. 십사 절. 분문은 베낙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여기는 한 사람, 한 사람밖에 없어. 다 하기 싫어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근데 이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했다. 이 레갑의 아들. 이게 레갑 족속이 이게 보통 족속이 아니에요. 예. 그렇죠? 아주 경건한 족속인데 그 경건한 족속의 이 말기야라는 사람이 나와서 분문, 오물 치우고 똥 치우고 하는 그 문을 중수했다. 근데 남들은 그곳에 가기도 싫어하고 그것을 지나가기도 싫어하는데 이 사람은 그곳에서 일하면서 정말 이 성벽을 연결하는 일을 했다라는 겁니다.
또 여러분 누군가가 아, 당신은 거기 북문에 가서 좀 일 좀 하십시오 그러면은 왜 좋은 데도 있는데 왜 나, 나한테 왜 이런 데 가서 일을 하나 하면서 어, 나를 무시하는 건 아닌가 하고 오해할 수가 있어. 오해할 수가 있어. 그런데 그런 사람이 있어야 성벽이 연결되는 거예요. 그 생각을 해야 돼요. 그, 그 일이 좋으냐 나쁘냐가 아니라 그 일을 해야 울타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안 그러면 거기가 틈이 생기면 마귀가 들어오고 말이죠. 세속의 물결이 들어오고. 그러면 다 같이 죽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누군가가 나에게 어려운 일을 이렇게 부탁하면은 그래도 나를 인정해서 그 일을 부탁하는구나. 남들이 하기 싫은 일, 어려워하는 일을 시키는구나. 이렇게 생각해야지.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하나? 어? 어? 내가 어? 뭐 별 볼 일 없다고 생각하나? 그렇게 생각하면 그 공동체는요, 어, 허드렛 일을 아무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항상 지저분하고 더럽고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어, 하나님 일을 할 때 어떤 일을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태도로 하느냐가 중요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도자는 지도자 느헤미야는 이런 사람의 이름을 아마 즐겁게 성경에 기록했을 거예요. 본문에는 레갑 족속 말기, 말기야 이렇게. 예? 고맙다, 감사하다. 이런 사람이 있으니까 우리 교회가 잘 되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축복하신 성도는 연약하지만 힘써 참여한 사람들이에요. 연약하지만. 아유, 연약한 내가 무슨 교회에 도움이 될 수 있어. 어. 나 이제 늙었고 나는 이제 힘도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아, 내가 그래도 힘 요만큼이라도 좀 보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야 그 울타리가 완성되는 거예요. 작게라도, 작게라도 헌신하면, 예? 공동체 전체에 큰 힘과 감동을 주게 돼요. 특별히 연약한 사람들이 뭐 와서 일을 하는데 크게 뭐 이렇게 도움은 안 되는데 그래도 그냥 연약한 사람이 참여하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 열심히 일하는 사람, 일 잘하는 사람이 더 힘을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유, 연약한 내가 가서 뭘 하나 이런 생각이 아니라 연약한 나라도 가서 말이라도 위로해주고 어? 어? 옆에서 그냥 어? 말이라도 들어주고 이렇게 생각을 바꿔야 된다 이 말이에요. 십이 절을 보면 우리가 감동을 받게 되는데요. 자, 십이 절 보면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할로헤스의 아들 살룸과 그의 딸들이 중수하였고, 그 당시에는 다 남자들이 일했지 여자들은 일을 안 했거든요, 이런 일들은. 근데 딸들이 일했다. 딸들이 성벽을 건축하는데 예, 동참했다라는 거죠. 그 당시 여인들은 뭐 집에서 이제 뭐 밥이나 짓고 빨래나 하고 이런 가사의 일을 하지, 밖에 나가서 이런 성벽을 건축하는 일은 사실 좀 위험한 일이잖아요. 근데 특이하게 어, 본문을 읽다 보니까 딸들이 나오는 거예요. 여인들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 여인들이 어떤 여인들이냐면요, 어, 아버지가 예루살렘 지방 전체를 다스리는 고위 관리예요. 그러면 그런 집의 딸들은 매우 부유한 삶을 살잖아요. 그러면은 평상시에 뭐예요? 좋은 드레스를 입고 얼굴이나 가꾸고 쇼핑하러 다니고 공주같이 살 거 아니에요, 공주같이.
예? 근데 아버지는 그렇게 키우지 않았어요. 아버지가. 그 부유한 아버지가 딸들을 그렇게 키운 게 아니에요. 예? 아버지가 힘들고 어려운 하나님의 일을 어, 이렇게 예, 평상시에 예, 하는 것을 귀중하게 여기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딸들이, 또 여인들이 예, 동참해서 성벽을 건축하는 일을, 거친 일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남자들이 힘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그렇죠? 예? 예. 여인들이 나와서, 그것도 그냥 공주 같은 여인들이 나와갖고 말이죠. 어, 벽돌을 쌓고 막 이렇게 하니까, 아유, 뭐, 쌓는 게 뭐 이게 속도가 나겠어요? 뭐, 벽돌 하나 쌓는데 뭐 하루 종일 걸리겠지. 근데도 연약한 여인들이 참여하니까 어떻게 해요? 힘이 나더라. 다른 사람들이 열심히 이렇게 하더라. 예. 청소년들 보면 여학생들이 오면 막 더 열심히 막 일을 하더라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요. 그러니까 나는 연약해. 나는 부족해. 내가 가면 뭐 도움이 되겠어? 아니에요. 어, 일, 일 잘하는 사람만 이, 이, 있는다고 일이 잘 되는 게 아니에요. 네. 힘을 북돋아주는 사람들은 연약한 사람들이에요. 네. 그런 사람들이 일도 못하면서 막 낑낑대면서 일하면 아이고 그래도 도와주겠다고 왔네 하면서 기분이 좋죠. 힘이 나죠. 네. 이렇게 연약한 성도들이 교회에서 작게라도 헌신하면 큰 힘이 되는 것이에요. 또 반대로 보면 어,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가 있는 사람이 교회에 와서 낮은 자리에서 섬기면 또 그게 또 감동이 돼요. 본이 되고, 그렇죠? 이 에, 딸들의 아버지가 살룸인데 그 예루살렘 전체의 반을 다스리니까 얼마나 사회적으로 높은 사람이에요? 그렇죠? 예. 굉장히 높은 고위 관리란 말이에요. 근데 이 고위 관리는 종들을 부리지, 그 당시에. 자기가 직접 와서 일하지 않잖아요. 근데 또 이 고위 관리인 살룸이 와서 벽돌을 또 쌓는 거예요. 예. 이렇게 예. 예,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다고 해서 교회 와서 자기가 지위가 높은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고 그러면 그러면 더 힘 빠져요. 그런 사람들 보면. 예. 아니, 교회에서는 하나님 안에서 다 같은 평등한 사람이지, 죄인이지. 예. 뭐 사회적으로 저 지위가 높다고 해갖고 교회 와서 대우받으려고 하면 그거는 오히려 어, 교회 안에서 또 차별을 만드는 게 아니겠어요? 예. 근데 이 사람은 그렇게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사회적으로 성공했어도, 그렇죠? 아, 교회 와서는 더 이렇게 낮은 자리에 섬기면 이게 또 공동체를 또 하나로 만들어버린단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어떤 위치든지, 연약한 자리에 있든지 높은 자리에 있든지 잘 나가든지 못 나가든지 이게 교회의 도움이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이 그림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교회 공동체는요, 각자가 크게 일하든 작게 일하든 자기 역할을 해서 울타리를 만들면 에, 그 울타리를 통해서 우리는 안전하고 평안한 삶을 함께 누리게 된다. 이 그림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것은 어느 공동체나 일을 하지 않고 구경하는 사람은 항상 있다, 있다. 그 사람들 때문에 낙심해서 아, 나 저 사람들 때문에 나 일 안 할 거야. 이렇게 되면 같이 망하는 거다. 근데 이 느헤미야에 이 일어나지 않고 구경만 하는 사람들이 나와요. 여기에 딱 오 절에 보니까 드고아 귀족이에요. 아, 귀족들이 또 귀족 티를 낸다니까요. 자, 오 절 같이 있습니다. 시작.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이 귀족들은요, 대우만 받으려고 했지 힘든 일에 동참하려고 하잖아요. 나 귀족이야. 나 옷 버려. 아, 나, 나, 어, 깨끗한, 어, 옷 오늘 새로 입었는데, 아, 나 일하면 이거 더러워지는데, 아, 그냥 이게 뒷짐지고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 혜택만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뭔가 일이 잘못되면 또 이분 살아갖고 또 비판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을 낙심케 했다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왜 이렇게 성벽 건축에 다 열심히 참여한 사람 이름을 적다가 이 성벽 재건에 동참하지 않은 사람의 이름을 왜 적었을까요? 그것은 열심히 일하는 성도들이 낙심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적어놓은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오로지 자기만을 위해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기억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일은 협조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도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 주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협조하지 않아도 뒷짐지고 비판하고 앉아 있어도 그 사람들 때문에 교회 일이 되는 게 아니라 묵묵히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셔서 봐라! 안 될 것 같지? 오십이 일 만에 큰 성벽이 다 완벽하게 지어진 거예요. 이게 사람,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뒷짐지고 지켜만 보는 이런 귀족 같은 사람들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들로 인해서 낙심하지 말고 서로 안전한 울타리가 되는 성벽을 건축하기 위해서 더욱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묵묵히 순종하는 자들, 남들보다 어렵고 힘든 일, 남들이 하기 싫어한 그런 허드렛 일을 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위대한 일을 이루시고 그것을 풍성하게 누리게 되는 복을 받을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잘 되는 공동체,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공동체의 모습이 무엇인지.